안녕하세요. 부산통 철학원에서 25년 3월 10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띠별 운세와 개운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쥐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충동적인 소비나 불필요한 지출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싱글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으며 커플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 차분한 대화를 유지하세요. 사업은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현재 사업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확장은 신중히 고려해야 하며 고객과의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운 업무에서 성과를 내기 좋은 날이며 동료들과 협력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지나친 경쟁심은 피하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이 더욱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소한 다툼이 커질 수 있으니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장사운 고객 서비스 향상에 힘쓰면 매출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단골 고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사항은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며 특히 피로 누적으로 인한 컨디션 저하를 조심하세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운법으로는 노란색 계열의 소품이나 옷을 활용하면 재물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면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으나 지출 관리에 신경 쓰세요. 연애운 파트너와의 신뢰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작은 선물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사업은 꾸준한 노력으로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 방식을 유지하세요. 직장운 업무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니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부운 가족과의 시간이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장사운 신제품 출시나 프로모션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고객의 반응을 주시하세요. 조심사항은 건강관리에 유의하고 과로를 피하세요. 개운법으로는 가벼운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다음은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작은 지출이 쌓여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소비를 조절하세요. 연애운 이성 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는 시기상조이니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업무에서의 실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부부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장사운 경쟁업체의 동향을 주시하며 전략을 재검토하세요. 조심사항은 건강에 유의하고 과로를 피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로 체력을 보강하세요. 다음은 토끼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금전거래에 신중을 기해야 하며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세요. 연애운 삼각관계나 복잡한 연애 상황을 주의해야 합니다. 사업은 무리한 사업 확장은 위험하니 현재 상황을 유지하세요. 직장운 능력이 인정받는 시기로 동료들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합니다.
부부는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장사운 고객의 의견을 수렴하여 서비스 개선에 힘쓰세요. 조심사항은 건강에 유의하고 과로를 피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로 체력을 보강하세요. 다음은 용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싱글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며 커플은 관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솔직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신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업에 집중하고 철저한 시장 조사 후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장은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 협력하는 자세를 보이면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부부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신뢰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작은 오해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장사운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고민하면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기존 고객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심사항 지나친 고집과 독단적인 행동을 삼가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세요. 개운법으로는 붉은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뱀띠 운세입니다. 재물운은 뜻밖의 재물운이 있을 수 있지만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이 상승하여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커플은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은 도전적인 사업 확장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기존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직장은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워크를 강화하세요. 부부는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작은 갈등을 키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사운 신상품 출시보다는 기존 고객 유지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사항은 지나친 낙관주의는 금물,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개운법으로는 푸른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다음은 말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이지만 돈이 쉽게 나갈 수 있으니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싱글은 뜻밖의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커플은 감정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확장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이 유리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직장은 업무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으며 승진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부부는 상대방과의 신뢰가 중요하며 서로의 입장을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사운 고객의 요구를 반영한 맞춤형 서비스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조심사항은 주변 사람들과의 다툼을 조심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초록색 계열의 소품을 활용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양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지출을 줄이고 재테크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은 급한 결정은 피하세요. 사업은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유리하며 새로운 파트너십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직장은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운 배우자와의 대화가 중요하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사운 경쟁이 심화되는 시기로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합니다. 조심사항은 무리한 욕심을 부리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개운법으로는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내면의 균형을 맞추세요. 다음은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물운이 좋은 시기이며 뜻밖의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애운 솔로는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며 커플은 신뢰를 더욱 쌓는 시기입니다. 사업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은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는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하며 감정적인 대화가 필요합니다. 장사운 새로운 판로 개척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조심사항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서두르지 마세요. 개운법으로는 밝은색 계열의 옷을 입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세요. 다음은 닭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절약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이 다소 정체될 수 있으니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은 신중한 계획이 필요한 시기이며 무리한 확장은 피해야 합니다. 직장은 책임감 있는 태도가 중요하며 신중한 업무 처리가 필요합니다. 부부는 배우자와의 소통이 중요하며 작은 오해가 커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장사운 고객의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사항으로는 감정적으로 흥분하는 상황을 피하세요. 개운법은 아침 운동을 통해 활력을 높이세요. 다음은 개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이며 작은 재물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감정적인 대화가 중요하며 솔직한 태도가 관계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사업은 새로운 거래처나 파트너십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직장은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부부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장사운 마케팅 전략을 새롭게 구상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심사항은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개운법으로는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마지막으로 돼지띠 운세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며 커플은 관계가 안정됩니다. 사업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이며 성급한 확장은 피해야 합니다. 직장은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장사운 고객과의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조심사항은 과음이나 과식을 피하세요. 개운법으로는 산책을 하면서 기운을 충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신년운세 상담은 아래 자막 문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해주신 분들께 25년 새해 소원 성취기도 드립니다.